어, 시월에 거의 말을 치닫고 있네요. 그런데도 아직 후덥지근합니다. 이곳, 이곳 날씨는. 어, 캘리포니아 날씨는 아직도 후덥지근해요. 그래서, 음, 이렇게 좀 등에서 땀이 막 흐릅니다. 음, 이렇게 속히 가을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 제가, 음, 밖에 나갔다가 어, 어떤 길에서 어떤 아저씨가, 그러니까 베트남 사람이에요. 중년 되신 아저씨가, 어, 이렇게 주차장과 인도 사이에 딱 서서 어정쩡하게 있더라고요. 뭐 하나 보니까 손에 뭔가 쥐고 있어요. 그게 뭐냐니까, 어, 그 왜 스티커 로터리 있잖아요. 복권. 그러니까 한 장으로 된 건데 좀 길쭉하게 생겼어요. 그러니까 복권을 지금 끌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당첨됐어요? 물어봤어요. 안 됐대요. 얼마짜리냐니까 이십 불짜리란 거예요. 이만 원. 와, 장난이 아닙니다. 뭐 오천 원짜리 오 불 이런 게 아니라, 어, 그 복권도 여러 종류가 있더라고요. 어, 저, 제가, 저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복권 그거 숭사기라고 생각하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사람한테 거품을 주는 거죠. 혹시나 있을지 모르는 요행, 행운을 바라고 사람들이 그 많은 돈을 투자하는 거 아닙니까? 네, 옛날에는 뭐 일 불, 천 원 이 정도 뭐 이렇게 했던 것 같은데 지금은 뭐 이십 불 뭐 이렇게 더 비싼 것도 있더라고요. 어, 그런 식으로 사람한테 거짓된 행운을 그러니까 기약하게 해가지고 결국은 그렇게 허망하게 돈을 잃어버리게 합니다. 그게 바로 gamble. 그러니까 뭐죠? 음, 뭐라 그러면 한국말로 그 재산 탕진하게 하는 거 있잖아요. 도박. 도박인 거예요. 그렇습니다. 이 세상에는 거짓된 게 너무 많은데 그 중에 하나가 이런 거예요. 행운이란 이름으로 사람들로 하여금, 어, 그냥 뜬구름을 잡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귀중한 돈을 그렇게 써버리게 만듭니다. 그리고 다음번에도 또 사고 또 사고 계속 실패하면서도 계속 사람들은 또다시 어, 그 어떤 허망한 꿈을 바라고, 어, 돈을 버리는 거예요. 그 사람 사실 이십 불 한 시간 일을 해도 뭐 기본급이 얼마입니까? 한 십 불 될까 말까 하잖아요. 음, 이렇게 만 원 될까 말까 하잖아요. 그러니까 두 시간, 두 시간 그 해야, 일을 해야 벌 수 있는 이 돈을 종이 한, 이렇게 종이 한 장에 그 끓는데 몇 초 걸립니까? 몇 초 만에 휙 날아가 버리는 거예요. 그럼 그때마다 사람들이 얼마나 또 낙심합니까? 하, 이렇게 언제쯤 될까 이러면서. 이거, 어, 복권 이거 이렇게 거짓된 겁니다. 믿지 마십시오. 예수 믿는 사람들 가운데서도 이걸 하는 사람들이 있는 걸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도 경험이 있으니까요. 저도 몇 년 전에만 해도 제가 잘 몰랐어요. 이게 어, 예수 믿는 사람도, 그러니까 제가 그때만 해도 이 복권의 배후가 누군지 몰랐기 때문에 하나님 이렇게 축복해 줄 수 있는 거다 생각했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작은 돈을 투자해가지고 큰 돈을 버는, 그러니까 일종의 이게 어, 도박이지만 도박, 일반 사람들이 손가락질하는 도박 그 정도와 좀, 좀 다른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나쁘게 보이지 않잖아요. 그냥 가난한 서민들이, 그러니까 뭔가 돌파구가 없는 서민들이 꿈꿀 수 있는 뭔가, 그죠? 밝은 미래, 재정적인 그런, 그런 걸 사람들이 그렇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근데 어, 실제적으로는 이게 제가 보니까, 그러니까 이게 제가 하나님 이렇게 축복할 수도 있겠다 그렇게 착, 착각한 거예요. 저도. 어, 좋은 의도를 가지고 있으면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어, 이 복권을 통해서도 축복해 주지 않을까? 그러면 이 물질로 내가 막 선교사도 막 돕고 막 선한 일 많이 하면 되겠지 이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한번 몇 번 사본 적 있어요. 근데 그때마다 당연히 꽝 되고 <laughs> 어, 제가 그렇게 기쁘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게 왜 하나님 만들어 주셨지? 그죠? 어, 내가 좋은 의도로 기도했는데, 그러면서 제가 이게 옳은지, 믿는 자로서 하는 게 옳은지 안 옳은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러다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러다 어느, 어느 순간에 어, 성령 하나님께서 저에게 다 이걸 깨닫게 해주시는데요. 제가 알게 됐어요. 그러니까 어떤 이렇게 많은 사람들, 그러니까 이 복권을 통해서 정말 없던 사람들이 복권을 통해서 정말 행운을 걸머지고 어, 물질적인 축복을 받고 그런 걸 봤을 때, 어, 이게 정말 이렇게 세상 마귀가 주지는 않을 거라 이렇게 생각했었거든요. 그때만 해도. 그러니까 마귀는 항상 빼앗아가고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이게 뭔가 주고 이렇게 누군가, 누군가에게 축복을 주는 그런 존재라고 제가 안 믿었기 때문에. 근데 그런데 보니까 대부분의 이 복권을 사서 당첨된 많은 사람들의 어, 이렇게 before and after 있지 않습니까? 말로가 그 사람의 그 결과가 보면 대부분이 너무 나쁘게 흘러가는 거예요. 너무 그 사람들의 삶이 오히려 망쳐진 거예요. 어떤 사람은 홈리스가 되거나 노숙자가 되거나, 어떤 사람은 알코올 중독, 마약 중독 이런 데 빠지거나 이혼당하고, 또 어떤 사람은 또 심한 경우에는 이렇게 뭐 살해되거나 아니면 이렇게 자기 가진 돈 때문에 주변 사람들한테서 이렇게, 이렇게 타깃이 돼가지고 어, 아니면 자살하거나 그런 불행한 일들이 막, 그러니까 오히려 그 복권을 통해서 이렇게 얻은 이, 재물에 이용해서 사람들이 오히려 그들의 삶이 더 망쳐진 것을 제가 알게 되었거든요. 그러니까 더 수명이 단축되고, 그 그들 중에서는 뭐라고 하냐면, 어, 차라리 돈이 없이 지금 내가 홈리스 있는 게 훨씬 낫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는 우리가 사실은 공감하기 힘들잖아요. 우리는 그 사람들처럼 갑자기 일억천금을 막 가져본 적이 없기 때문에 또 그거로 인해서 오는 또 그 마이너스 부분 있잖아요. 안 좋은 부분 우리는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뭐 그게 별 와닿진 않아요. 근데 그 사람들이 너무나 이렇게 갑자기 많이 생긴 돈으로 인해서 인생이 갑자기 막 스피드하게 나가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너무 많은 이렇게 그 물질 없을 때 느끼지 못하던, 경험하지 못했던 많은 부정적인 경험들을 하게 된 거죠. 아주 인간적으로 보면, 보면은 타락의 길로 그러니까, 어, 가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심한 아픔을 겪은 거예요. 결과적으로 이 재물이 채워줄 수 없는 부분이 있고, 또 이 재물이 지나치게 많을 때 그게 오히려 인간의 삶에 해가 된다는 거, 그, 그런 교훈들을 준 것 같아요. 제가 그걸 보면서 이렇게 많은 숫자의 사람들이 이렇게 너무나 비슷한 걸음을 걷는 걸 보면서 이것은 우연이 아니라, 어, 이 복권이 주는 이 그 일확천금이 주는 그 어떤 해, 그러니까 이것이 좋은 것은 아니라는 걸 알게 됐어요. 이거 하나님으로부터 온 게 아니라는 걸 알게 됐어요. 하나님은 그렇게 사람을, 삶, 사람의 삶을 파괴시키지 않습니다. 어, 어, 어려움을 때로는 허락하시고, 예, 때로는 어려움과 시련을 허락하시지만 하나님 뜻에 따라서, 그러나 그것으로 인해 사람이 언제 파멸의 길을 가거나 그러진 않거든요. 네, 오히려 세워주시지 사람을. 근데 이, 이, 그 복권을 통한 이 많은 물질적인 그 부를 누린 사람들은 너무나 이렇게 불행한 삶으로, 삶으로 마감이 되니까요. 그래서 제가 보면서 깨닫게 됐어요. 어, 이거는 세상으로부터 온 거니까 이건 마귀가 그 배후에 있다는 거. 그러니까 마귀는 절대로 사람들에게 좋은 거 주지 않습니다. 줬다가 막 그 사람을 또 그것으로 인해서 옭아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그때부터는 어, 복권은 하나님이 쓰시는 축복의 통로가 아니구나. 재물의 통로. 그러니까 그거는 세상 방법이고 세상은 마귀, 마귀적인 거예요. 세상을 지배하는 것은 어, 사탄 마귀라고 하나님이 성경에 분명히 이야기하거든요. 그는 절대로 좋은 것을 사람에게 주지 않습니다. 좋은 걸 주는 것 같이 하면서 결국은 그 사람의 삶을 강탈해버려요. 그렇게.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다 파멸의 길로 간 거죠. 어, 그래서 복권을 사지 마십시오, 여러분. <laughs> 그거 다 돈 버리는 겁니다. 쓸데없는데 내가, 어, 마음을 두고 기대를 하고 헛된, 어, 꿈을 꾸는 거예요. 어, 그래서 그 아저씨는 그 순간에 <laughs> 몇 초 사이에 이십 불을 날리고, 그래서 그 아저씨하고 그 이야기를 하다가, 어, 이거를, 이렇게 이야기를, 어, 이렇게, 어, 인터뷰로 하면 좋겠다 싶어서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제가 카메라 들고 올게요 하고 딱 한 사이에 아저씨는 톡 깨버린 거예요. <laughs> 그, 어, 참 황당했어요. 그래서 제가, 어, 어디 갔지 아저씨가. 그래서 제가 두리번두리번 하다 보니까 어떤 가게가 있었어요. 그 가게에 그 이게 유리문이 있으면 유리문 사이로 어떤 분이 거기 그 유리문 뒤에 그 사무실에 앉아 있었어요. 텍스 책상에. 근데 제가 저랑 눈이 마주쳤어요. 그러니까 이 아저씨가 저도 저 사람인가? 좀 비슷하게 생긴 것 같기도 하고 이러는 이 아저씨가 자기도 눈이 마주치니까 아저씨가 좀 심심했나 봐요. 저보고 들어오라는 거예요. 그래서 딱 이렇게 잠시 들렀어요. 알고 보니까 부동산이더라고요. 근데 베트남, 어, 할아버지예요. 칠십 대. 근데 칠십 대 같이 안 보이는 젊은, 어, 이렇게 기업인인데 이 사람이 그래. 어, 근데 잠깐, 잠깐 딱 보니까 그 문에 그러니까 자기 앉아있는 이렇게 사무실 책상 옆에 바로 현관을 마주보고 있는 뭐냐 그 장소에 이렇게 신, 신주단지가 있는 거예요. 제가 지난번에 다른 비디오에서도 소개를 했는데 우상에 대한 거, 그 베트남 사람들은 거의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 불교 부처의, 부처의 그 불상, 어, 비슷한 그런 여러 가지 잡신을 섬기는 그 신주단지가 있어요. 그게 있는 거예요. 굉장히 큰 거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 사진 찍어도 돼요 하니까 어, 찍어도 된대요. 그래서 제가 찍으면서 제가 동영상을 딱 찍었는데 그, 그 할아버지는 자기네 딴에는 자기가 갖고 있는 거 소개하고 싶어가지고 어, 그거 말고 저기도 있어 하는데 그 위에 보니까 또 뭐 다른 게 뭐라고 하지 뭐 조상신들 같은 그런 할아버지들 있잖아요. 뭐 상신령 같은 할아버지도 막 있고 있는 거예요. 그것도 찍었어요. 그러니까 그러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자기 사무실에 있는 것들을 뭔가 불교에 관한 거 막 보여주는데 제가 평상시에 궁금했던 거 물어봤죠. 그래서 그래, 그렇게 하면서 자연스럽게 인터뷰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그들의 신주단지에 대한 내용을 좀 더 배우게 될 수 있었습니다. 그거는 제가, 어, 다음 비디오에서 여러분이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제가, 어, 이렇게, 이렇게 지나가는데 어떤 이렇게 야외 커피숍 같으면 야외 자리 있잖아요. 그러니까 바깥쪽에 테이블 조그마한 테이블 몇 개 놓고 사람이 앉아서 커피 마시며 이야기하잖아요. 딱 지나가는데 어떤 청년이 두 사람이 앉아 마주보고 앉았는데 베트남 사람들 같아요. 근데 한 사람이 먼 발치에서 봐도 얼굴이 굉장히 얼굴색이 안 좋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이렇게 슬퍼 보여요. 무슨 일이 있는지. 그래서 그냥 무슨 사정이 있는가 싶어서 그냥, 그냥 지나가기가 그래서 잠시 탁 가서 제가 인사를 했거든요. 둘이가 마주보고 앉았는데 서로 이야기 안 하고 그냥 각자 전화, 전화만 만지작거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둘이 이야기하러 만난 거 아니냐고, 이제 서로 이렇게, 어, 이렇게 전화기와 이야기하고 있냐고 <laughs> 그렇게 이야기하다가, 그래서 제가 딱 쳐다봐요, 그 사람들이. 근데 보는데, 뭐, 누구야, 이런 거 있잖아요. 왜 낯선 사람이 말을 걸어. 그래서 제가 길게는 이야기 못할 거라 생각하고 간단하게 그냥 당신들 천국 갑니까? 하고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어, 천국 간다고 그러더라고요. 그, 그 하나님 믿냐고. 그러니까 뭐 길게는 이야기 안 하고 싶다. 근데 아까 얼굴이 좀 슬픈 얼굴 한 청년이 예쁘장하게 생겼어요. 그 친구, 그 친구가 뭐 이야기 별로 안 하고 싶다는 식으로 막 이렇게 뭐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알겠다고. 오늘은, 오늘은 좋은 날이 아니다면서 오늘은 이렇게 이야기를 들어줄 수 없다는 식으로 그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그러냐고 알겠다고 그러면 어, 내가 유튜브에 있으니까 유튜브에 이렇게 어, 찾아보면 좋은 비디오가 있다. 그 비디오에 이렇게 자기들처럼 그 사람들은 예수 믿는 사람도 아니에요. 근데 천국 간다고 생각하는 거야. 그러니까 나는 좋은 사람이야. 그러면 천국 가는 거 맞지? 이런 내용의 제목이 있다. 한번 봐라. 그러면은 도움이 될 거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 인간이 생각하는 나는 천, 나는 착하니까 천국 갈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거하고 하나님이 기준이 되시는데 하나님 심판주잖아요. 하나님이 너 천국 갈 수 있는 자격이 되냐 안, 안 되느냐를 하나님이 결정하는데 난 내가 생각해서 내가 간다 하지만 어, 내가 올바른 길에 있지 않으면 못 간다. 아니면 대부분은 안 믿어서 못 가는 경우도 있다. <laughs> 그렇게 이야기했더니 그 친구가 어, 조금 전에는 어, 그냥 가세요 이런 식이었는데 어, 딱 한마디 던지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 이렇게 그러면서 대화가 이루, 조금 이루어졌어요. 그러니까 어, 하나님이 어, 이렇게 뭐야 용서하는 하나님이라고 그러던데 근데 어째서 이렇게 그냥 착하기만 하면 천국 못 가냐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 그 제가 이런저런 이야기를 했어요. 그 딱 그러면서 보니까 어, 그 얘가, 얘가 조금 까칠해요. 오늘 막 안 좋은 일이 있어서 그런지 마음이 지금 막 남하고 이야기하고 싶은 마음도 아니고 좀 까칠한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자리를 떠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면서 제가 옆에 있는 친구, 조용히 있는 친구한테 딱 보니까 그 두 사람 사이의 테이블에 뭐 물건들이 조금 특이한 물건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좀 까칠한 애는 좀 큰 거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아시다시피 최근에 나온 지 얼마 안 된 전, 어, 전동, 어, 전기 그 담배 있잖아요. 전기로 태우는 담배.
그 이름이 있는데 뭐라고 하더라? 어, 그게 지금 급속도로 젊은이들 사이에서 퍼지고 있는데, 그거 보통 담배보다 엄청 이렇게 뭐야 연기 많이 나요. 그 무슨 굴뚝에 뭐 연기 피우는 것처럼 많이 납니다. 근데도 사람들은 벌써 그 눈이 어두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 그게 뭐냐. 그, 그게, 그, 이 친구, 까칠한 친구는 큰 거를 가지고 있어요. 무슨 권총같이 생긴 걸 갖고 있더라고요. 근데 그, 건너편에 있는 친구는 조금 작은 거예요. 근데 딱 봤으는 이게 뭐, 이게, 이게 전기 담배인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리고 그 옆에는 무슨, 이게 뭐지? 뭔가 기름, 기름통 같은 조그만 게 있어요. 이게 뭐냐, 뭐, 뭐냐고 물어보니까 전기 담배라고 그러더라고요. 그거는 또 다른 거는, 그, 그러니까, 어, 마치 차에 기름을 넣어야지 차가 달리듯이 그 연료가 있더라고요. 무기, 이렇게, 이렇게 액체 같은 걸 넣어가지고 태우는가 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당신도 이거 피운 지 얼마 됐냐니까 일 년 됐대요. 그러니까 이거는 말하자면은 자기들한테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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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차원이란 거야. 그러니까 그 말하자면은 스트레스 받을 때 여러분 남자들 중에는 담배로 술로 이렇게, 어, 위로를 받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솔직히 잠시 잠깐의 일, 일시적인 위로밖에 안 됩니다. 근데 이게 문제는 뭐냐면 이게 시간이 갈수록 그거에 중독이 된다는 거예요. 그게 묶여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친구들한테 이거는 다 거짓된 것이고 세상에서 나온 마귀, 마귀적인 거다. 마귀가 쓰는 거다. 너희들 묶어 놓으려고. <laughs> 그러니까 여기 지금 일 년 됐으니까 더 묶이기 전에 그만둬라고 제가 그랬죠. 왜냐면 이게 길을, 길어질수록 중독이 되어서 빠져나오기 힘들다. 그러니까 마귀가 그렇게 묶어준다. 근데 예수는 너희들을 set free, 너희들을 자유케 하려고 하신다. 그렇게 이야기했죠. 그러다 보니까 이 친구가 어 그러냐? 그게 까칠한 애가 가, 나한테 먼저 갔으면 좋겠다 이랬던 애가 딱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어, 당신 무슨 차 쓰냐 하는 거예요. 무슨 차 타냐. 갑자기 웬 뜬금없이 무슨 차. 그래서 내가 나는 오래된 차 쓰고 있다 이랬거든요. 그러니까 그, 그 차 네가 타면 매연을 많이 품어낼 거 아니냐. 당연하죠. 차를 타고 다니면 연료를 태워야 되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서 이게 공기 오염을 시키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그거 네 죄 짓는 거 아니냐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내가 그렇게 운전하면서 이렇게 공기를 오염시키는 그 죄하고 자기가 담배 피워가지고 그 연기가 그, 그거보다는 덜 난다 이거죠. 작은 연기니까 이게 더 덜 나쁘다는 거지. 그러니까 제가 자기보다 더 매연을 일으키니까 내가 더 나쁘다는 거지, 재질이. 그러면서 어, 이렇게 천국 가는 거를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하는 건 나쁘지 않다. 그러니까 그 내가 그랬죠. 그러니까 어, 우리 인간은, 그러니까 그 인간의, 제가 아까 이야기한 거 뭐였냐면, 인간의, 그러니까 인간의 기준 있잖아요. 그러니까 종교는 다 그런 거예요. 종교는 사람이 만든 것이고, 그러니까 사람은 항상 그거거든요. 좀 착하게 살면 착한, 어, 착한 일 때문에 내가 선행으로 인해서 좋은 그 뭐라고 하지? 어, 복을 받고, 내가 나쁜 짓 하면 거기에 대한 벌을, 벌을 받는다. 그런 생각이기 때문에 내가 착하게 살려는 그런 항상 마음속에 그게 있어요. 그런 부담감이 있어요. 그래서 종교를 만든 거예요. 종교는 다 그렇잖아요. 내가 무슨 착한 일을 행해서 어, 내가 나의 허물을 덮고자 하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가 백 퍼센트 착하게 살 수 없거든요. 그게 문제예요. 그리고 하나님 또 우리에게, 우리에게 인간이 처음부터 태어날 때부터 죄를 갖고 태어난다고 했어요. 어, 그 죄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과 분리되고 음, 죄값을 치른다고 그러거든요. 죽음 이후에. 어, 사람들은 죽음 이후에 삶을 안 믿지만 죽음도 안 믿잖아요. 죽음이 있다는 게 알지만 죽음에 대해서 생각 안 하잖아요. 아예 뭐 그러니까 사람들은 막 뜻밖의 죽음이 오면은 그냥 거기에 끌려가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이 심판이 있다고 분명히 이야기해요. 죽음 이후에. 그래서 우리가 조심해야 됩니다. 준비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없다고 생각하기 전에 하나님은 분명히 있다고 가르쳐 주시거든요. 이 세상은 없다고 그래요. 이 세상은, 이 세상이 다야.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네 마음대로 살아. 그죠? 죄를 지어도 괜찮아. 네가 성공하면 돼. 그리고 막 함부로 아무거나 쓰게 만들잖아요. 그래서 사람들 이렇게, 이렇게 술, 담배 이런 거 막 거기에 위로받고, 근데 결국은 사람들이 어, 자기 자신을 괴롭히는 거거든요. 그게. 그렇잖아요. 근데 어, 하나님께 돌아가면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치료해 주십니다. 그러니까 임시적인 이런 그 뭐, 어, 위로가 아니라 예수님이 진정한 힘이 되어 주십니다. 우리에게 우리 죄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죄 용서함을 받아요. 그걸로 인해서 심판을 받을 수 있는데 심판을 피하게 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 돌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하고 우리가 천국을 바라볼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땅에서도 이렇게 스트레스가 있죠. 그렇지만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힘을 얻는 거예요. 예수님 주시는 힘으로 우리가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니, 그러니까 네가 이거 뭐 이런 거, 네, 어, 이런 거 태우고 네 몸, 네 몸을 상하게 하고, 어, 그게가 하는 말, 그 애가 하는 말이 내가 이거 피운다고 해서 내가 다른 사람한테 해를 끼친 게 있냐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해를 끼치지. 니 있잖아 이거 그러니까 보면 사람들은 이거 그러니까 그렇게 몸에 해롭지 않다고 막 이야기하는데 그건 그거 팔려는 사람들이 거짓말하는 거죠. 그 다 장사속이죠. 그러니까 예전의 담배보다 이게 훨씬 이렇게 안전하다고 이야기하는데 근거가 어디 있습니까? 이 나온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이런 거는 시간이 지나봐야 아는 거예요. 맞죠? 적어도 오 년, 십 년은 지나가봐야 그러니까 통계도 나오고 이게 얼마나 나쁜지 좋은지 나올 거 아닙니까? 지금은 몰라요. 시판 중에, 이제 시판 중인데. 근데 제가 볼 때는 사람들 태우는 사람들 보니까요. 그냥 예전, 예전에 그런 시중의 담배, 일반 담배보다 이 담배가, 이 전기 담배가 그 연기가 엄청나요. 이게 더 심하게 나요. 그것만 봐도 시각적인 그, 어, 그 효과만 봐도 엄청 이게 몸이 나쁠 것이라고 제가 느껴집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말하자면 마루타 같은 거예요. 실험 대상 아닙니까? 그렇잖아요? 아무도 이거, 이거 뭐 어떤 얼마만큼 해악을 끼칠지 우리 몸에 아직까지는 발표된 게 없어요. 시간이 필요한 겁니다. 그것도 그렇잖아요? 근데 자기가 그 실험 대상이 되어가지고 어, 그걸 태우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제가 그랬죠. 왜 해를 받지 않아? 왜 해를 안 줘? 네가 태울 때 옆에 있는 사람 다 마시잖아. <laughs> 근데 첫째, 맨 첫 번째 희생자는 너 자신이야. 네가 너 자신한테 이거를 이렇게 마시게 하고, 그러면서 나중에 내가 중독이, 중독이 되고, 결과적으로는 담배도 그렇잖아요. 처음 호기심을 시작해 하나, 한 개피 하다가 이게 두 개피 되고 세 개피 되고 한 바, 한, 한 박스 되고 두 박스 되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게 중독의 위험성입니다. 갈수록 그게 강해지는 거예요. 헤이! 그래서 이것도 그러니까 이래 큰, 제가 볼 때는 이게 좀 더 세요. 그냥 일반 담배보다 더 센 겁니다. 그 센데 이게 이걸 하다 보면 나중에는 더 강한 것을 요구할 거예요. 우리, 우리 몸이 그게 길들여지면 나중에는 더 강한 것을 찾게 돼요. 그러면서 더 중독상, 중독되고 사람들이 그런 여러 가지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돌아오면 하나님께서 치유함을 주시고 이런 게 세상에서 주는 거짓된 위로, 그런 어, 그, 그런 도움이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실제적인 힘을 주십니다. 이겨나갈 힘, 이 세상을 살아나갈 힘. 그러니까 하나님께 돌아가세요. 그러니까 아까 그 친구들 이야기는 그러니까 제가 그런 거예요. 사람들은 이렇게 뭐랄까 이렇게 어, 짧게 이야기 끝날 뻔했는데 그래도 조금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 뭐랄까 그 친구를 그 친구들을 축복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너 많이 오늘 좀 힘든 일이 있었나 본데 어 그 친구가 저한테 딱 이렇게 저를 딱 이렇게 뭐랄까 어 넘겨짚고 당신 가만 보니까 뭐 당신의 삶에 어려움이 하나도 없었던 것 같은데 그렇게 그러면서 내가 자기한테 뭐 이렇게 뭐라 구태의연한 어떤 고민을 한다고 생각했나 봐요. 나는 괴로움을 겪고 있는데 당신은 그런 걸 겪어보지도 못했으면서 내가 얼마나 괴로운지도 모르면서 나한테 지금 무슨 이렇게 어, 뭐 인생에 대해 인생에 대해서 논하려고 하는 거냐 뭐 그런 식으로 이야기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그랬죠. 어 그냥 사람을 겉모습 보고 판단하지 말라고. 사람들이 대부분 나보고 너 Chinese지 그렇게 물어보거든요. 근데 나는 Chinese 아니거든. 난 한국 사람이거든. 봐라. 그 내가 어, 그 나에 대해서 이야기하겠다고 걔가 마음을 못 여니까 제가 그랬어요. 어, 나는 한국에서 왔고 어, 뭐야 많은 사람들이 한국에 가족들을 만나러 일 년에 한 번씩 가는 사람도 있더라. 근데 나, 나는 한국에 가려면 한 육 년, 한 칠 년 돼야 간다. 돈이 없어서. <laughs> 그리고 나는 이렇게 우리 애들이 있는데 애들과 같이 살고 있지 않다. 어? 나는 돈이 없어서 변호사 구할 돈이 없어서 우리 애들 이렇게 그냥 빼앗겼다. 그러니까 얘가 입이 슉 들어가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어, 그런 아픔 가운데서도 그런 갈등 가운데서도 제가 그 사람한테 하나님이 계시다, 천국이 있다 이런 그런 희망적인 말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이제는 어, 저 사람이 그냥 어, 이론적으로 이야기하는 게 아니구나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나도 아픔을 아는 사람이고 그래서 내가 이야기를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얘가 조금 듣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너가 오늘 힘든 것 같으니까 네 혼자 시간이 필요한 것 같다. 너는 이제 가보겠다고. 근데 내 유튜브 한번 봐라. <laughs> 그리고 어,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성경을 통해서 좀 예수님을 통해서 알아봤으면 좋겠다. 그래서 내가 너가 꼭 천국 갔으면 좋겠다. 이 세상에는 희망이 없다. <laughs> 그러니까 희망이 하나도 없으니까 이렇게 우리 몸을 아프게 하고 우리를 어, 이렇게 우리에게 해가 되는 이런 임시적인 그런 해결책, 위로를 우리가 쓰고 있지 않냐고. 근데 진정한 자유와 진정한 위로는 하나님께 있고, 이 세상이 우리가 우리의 종착점이 아니다. 천국이 종착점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제가 헤어졌어요. 축복하고 헤어졌어요. 사람들이 당장은 어, 이야기 안 하려 하고 듣기 싫어하고 한다 할지라도 복음을 전하는 분들 중에 그러니까 너무 사람들의 반응에 두려워하지 마세요. 당장에 그들이 막 이렇게 어, 뭐랄까 이야기 듣지 않으려고 막 내팽개치는 것 같아도 그 자리에서 바로 뜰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어, 하나님 뜻이면요 연결시켜 주세요. 그 사람의 마음을 움직여주셔서 이야기를 하게 해요. 이 친구 경우도 저한테는 먼저 처음에는 어, 뭐 지금 오늘 나 별로 좋은 날이 아니니까 나 이야기 안 하고 싶으니까 가주세요 이런 식으로 이야기했는데, 제가 옆에 친구랑 잠깐 한마디 하고 떠나려는 순간에 그 친구가 딱 저한테 물어봤잖아요. 그러면서 나한테 물어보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야기가 좀 이렇게 연결이 됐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어, 격려합니다. 어, 담대하세요. 하나님은 당신 사랑하십니다. 축복합니다.